안녕하세요. 다들 아시죠? 저희는 여성 6인조 댄스팀 클라썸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저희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가지고 준비했는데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클라썸. 어우, 딱 벗으면 기대가 됩니다. 우리 또 산타, 네, 우리 천사. 천사라는 말을 굉장히 거북스럽게 생각하는데 이쁘면 다 천사예요. 자, 두 번째 우리 멤버 만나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클라썸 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리 씨, 우리 클라썸 어떤 걸그룹이죠?
저희요. <laughs> 저희 클라썸은 K-팝을 위주로 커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지금 3년째 K-팝 커버를 하면서 지금 동대문 밀리오레에서도 공연했고, 그다음에 여기서 신촌에서도 지금 정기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클라썸 많이 사랑해달라고 좀 얘기 좀 하지. 자, 세 번째 멤버 만날게요. 일로 오세요. 왜 자꾸 뒤로 가? <laughs> 앞으로 와요. 자, 세 번째 멤버 이름 어떻게 되시죠?
안녕하세요. 클라썸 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주 씨, 클라썸은 어떤 걸그룹?
어떤 걸그룹이죠?
뭐야 진짜.
저희가 준비된 멘트밖에 잘 못하는 거예요.
지금 생중계 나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괜찮아요.
저희는 섹시 섹시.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클라썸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래요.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 우리 6인조 걸그룹 클라썸 일로 오세요. 도망가지 마시고 멤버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안녕하세요. 클라썸 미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일 자신감이 있는데, 제일 자신감 있어. 좋아요. 미리 씨. 미리 씨, 어떻게 만들어진 걸그룹이에요?
리더 혜진 언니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걸그룹입니다.
언니가 막 까라고 해서 너희들 다 따라 모여. 그래서 모여 만들어진 클라썸? 오, 그렇구나. 앞으로 일로 와요. 누가 가래? 이제 앞으로 이제 활동 어떤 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 앞으로 계속 신촌 여기 무대에서는 정기 공연으로 준비를 할 거고요. 뭐 행사 같은 거 있으시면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또 가니까요. 많이 불러주세요.
알겠습니다. 방송 보고 계신 분들 공연 축제하신다면 클라썸 6인조 꼭 기억해서 미리미리 미리미리 준비하십시오. <laughs> 네, 미리 씨 만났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 일로 오세요. 네.